톱스타뉴스 서승아 기자, 남성 듀오 컬투 멤버 겸 개그맨 김태균이 자신이 여섯 살 때 세상을 떠난 아버지를 회상했다. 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화요초대석에는 김태균이 게스트로 출연해 이야기를 나눴다. 이날 김태균은 부친이 여섯 살 때 돌아가셨는데 아버지에 대해 기억나는 건 세 장면이 있다라고 말문을 열었다. 김태균은 첫 번째는 가족끼리 유원지를 놀러가서 아버지를 올려다본 거. 제가 어릴 때니까 아버지가 마이크를 들고 노래를 부르셨던 것 같다. 어머니 말로는 아버지가 목소리가 참 좋고 제가 아버지 목소리를 닮았다고 하더라라며 전했다. 아울러 김태균은 두 번째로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애 앞에서 부부싸움하는 게 진짜 안 좋다. 제가 기억에 남는 세 장면 중 하나가 부부싸움 장면이다라고 꼬집었다. 또 김태균은 그래서 제가 네 살 정도였던 것 같다. 안방하고 부엌 사이 벽이 하나 있는데 벽을 가랑이 사이에 끼우고 안방에 아버지, 엄마가 부엌에 계셨다. 싸우는 걸 제가 전해주는 상황이었다. 그러니까 말 따라하고 그럴 때였는데 이랬다 저랬다를 했다라며 웃음을 터뜨렸다. 더불어 김태균은 마지막 장면은 조금 슬픈 이야기인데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다. 아버지 투병하실 때 외삼촌 댁에 살다가 엄마가 외숙모에게 전화해서 집에 갔는데 돌아가신 거다라고 말했다. 이어 김태균은 그때 아버지 관이 거기에 있는데 제가 그 모습을 봤다. 울면서 아버지 관 안에 들어간 거다. 아빠, 아빠 하면서 가슴에 안겨서 울었던 기억이 남아있다라며 덧붙였다. 서승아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엘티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지티 이천이십사년 시월 일일 십육 오십일 송고 엔비에스피 엔비에스피 슴스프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.